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월 삼십일 금요일 사귐의교회 아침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정 댓글을 통하여 아침 말씀을 들으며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야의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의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은 안식일에 나사렛의 한 회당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하시던 대로 성경을 읽으시려고 했지요. 안식일에는 참석자들이 돌아가면서 성경을 읽도록 했고 설교를 하는 기회를 주곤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사야의 글을 전달받아 그중 한 곳을 찾아 읽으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신 후 예수님은 한마디를 덧붙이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난이란 물질적이고 소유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지요. 어디서도 영적 부유함과 충만함을 얻을 수 없는 우리 모두의 내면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복음은 영적 충만함과 부유함을 줍니다. 그렇다면 그 복음이 어떻게 우리의 영혼을 채웁니까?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줍니다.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합니다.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합니다. 그리고 주의 은혜를 전하로, 전하도록 하지요. 우리는 사람의 겉모습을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사람의 내면을 보십니다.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의 상태가 어떠한지 말이지요. 어떤 사람은 죄에 묶여 자유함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진리를 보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은 삶의 문제에 눌려 있습니다. 그래서 방황하고 그래서 참된 평안을 찾아 헤맵니다. 그런 마음, 내면의 상태를 갖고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복음이 임하여 영적 부유함과 충만함을 부어주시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놀랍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그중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지요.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님이 지금 있는 나사렛은 예수님이 성장하고 자란 곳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린 시절부터 지켜왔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정 환경도 예수님의 직업도 말이지요. 그 예수님이 놀라운 복음을 말씀하시니 그것 자체로 놀랍지만 또 한편 어린 시절부터 지켜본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한 선입견과 편견이 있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오늘 본문 이십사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구약의 엘리야와 엘리사의 경우를 더불어 말씀하십니다. 엘리야가 만난 시돈의 과부, 엘리사가 만난 아람의 나아만 장군, 이들은 모두 이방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선입견과 편견의 교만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은혜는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에게로 흘러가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마가복음에서는 이렇게 덧붙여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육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아멘. 우리에게 주님은 하늘의 말씀, 복된 소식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며 우리를 보게 하며 우리에게 주의 은혜의 해를 전하도록 말이지요. 그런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말씀을 받고 우리 안에 채워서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지난날 우리에게 있는 상처와 아픔도 치유되고 우리의 마음이 좋은 땅과 같은 마음밭이 되어 복된 열매를 맺는 일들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날을 주시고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삶도 주님께 올려드리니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순전해지게 하옵소서. 선입견이나 편견이 있지 않게 하시고 상처와 아픔으로 인해 우리의 마음에 벽을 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딱딱하고 굳은 땅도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복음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 말씀의 능력으로 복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옵소서. 오늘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